아, 저는 체질이 저게 맞아요. 그러니까 사장님도 이- 오래 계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뭐 일은 일은 없을 수도 있어요.
네. 음.
근데 저도 이- 그 보니까 좀 적극적으로.
그러니까 욕심 안 내고. 어저께 오신 분은 칠십칠 세 어르신인데 다, 다마스로 하루 이십오만 원 찍어요.
예.
항상 찍더라고.
오늘 어디 가세요?
자, 여러분, 오늘 어디 가냐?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갑니다. 원미구. 부천 왜 가냐? 또 사연이 있어. 이분이 신차 일, 일 톤 카고 트럭인데 신차를 일 년 전에 제가 뽑아드렸구나. 주행거리 삼천 킬로미터야. 운행을 안 했어. 뭐 하시는 일이 있으시다고 운송업을 병행해서 하려는데 그냥 세워놓은 차. 차는 매입 안 해. 넘버만 파신대. 넘버만. 계속 이제 놔두기가 그래서 뭐 고용보험하고 조기 재취업 수당 뭐 이런 게 연관되는 게 있어서 사업자를 폐기해야 돼서 그냥 계속 놔두는 것보다 계속 놔두는 상태에서 사업자를 폐기해도 되는데 굳이 뭐 넘버를 계속 놔둘 이유가 없다고 하셔서 넘버를 정리하고 차는 놔두고, 차는 이제 또 본인 명의 자가용으로 재등록을 해놓고, 그리고 내년에 이제 새해가 이제 밝아오면 봄 전에 또 잠깐 일하실 생각을 하고 그때 이제 넘버를 다시 사신대. 정리를 하고. 네. 그래서 부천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부천 가서 넘버 매입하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콜도 많이 줄었잖아.
근데 일은 뭐 또 열심히 찾아서 하면 있어요. 다 단골도 하고 근데
이거는 원본이 없어? 등록증?
등록증이요?
이 아까운 차를 주소는 변경하신 지 없, 없죠?
예, 아, 변경 없어요.
이게 또 주소가 안 맞으면 네, 똑같네.
예? 제가 그 그때 문자 보고 확인했어요. 그래서 조기 신청은 내가 노력해서 조기 신청을 한 게 아니지 않냐. 내가 노력해서 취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건 안 된다.
맞아요.
그렇게 답변하고 듣고 뭐
그것도 이제 내가 취업을 한다고 뭐 명함도 받고 내가 일, 일거리를 구한다고 구인구직하는 노력하는 거를 또 보고 해야 돼.
예, 그러니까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단순히 휴업 푸는 거는 노력해서 한 게 아니지 않냐. 그래갖고 그건 조기 취업은 안 된다고.
안 돼요.
예.
그냥 타먹는 건데요.
그거는 돼요.
저기 오십 퍼센트 이제 신청하는 거는 그게 칠백만 원 이 정도 되니까.
음. 어, 저는 그것 때문에 이렇게.
네.
<laughs>
이렇게 하면 편법은 아니에요, 사실.
네, 맞아요. 없애, 없애는 거죠.
왜냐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그렇게 이제 사대보험 해서 퇴사하자마자 바로 할 건데 본인은 일을 하면서 제삼자 명의로, 와이프 명의, 이런 거는 약간 편법이죠.
네. 아, 그렇죠. 그런 게 있겠다.
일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제 환수 조치 들어와.
예.
여기다가 이름 쓰시고 사인하시고. 다시 살 때는 좀 떨어져 있으면 좋은데 <laughs>
내년 삼월 달쯤에 할 거예요.
살 때 미리 전화 주세요. 다음은 그래도 좀 더, 다음은 좀 싸게 해드릴게요.
음.
계속 그래도 거래하시고. 나중에 진행할 때 번호판을 한번 뜯어야 돼요.
예.
뜯고 매도용 인감하고 요청하면 그거 뜯어가지고 같이 보내주셔야 돼요.
예, 예, 그때, 예,
차가 며칠 서야 돼요. 저희가 다 등록을 해서 하얀 넘버로 해서 다시 뭐 갖다 드리든가 아니면 등기로 보내드리든가 할 거예요.
예, 예.
차는 좋죠, 차는.
그러니까 그게, 아, 저는 체질이 저게 맞아요. 그러니까 사장님도 이- 오래 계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뭐 일은, 일은 없을 수도 있어요.
네. 음.
근데 저도 이- 그 보니까 좀 적극적으로,
그러니까 욕심 안 내고, 욕심 안 내고 몸 그렇게 안 상하게 하루에 멀리 장거리 가는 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근거리, 중거리 위주로 수도권 위주로 이렇게 해서 여기 공단 많죠.
예.
옆에 인천도 있고 부천도 있고 한탕 움직이면 그래도 못해도 뭐 삼만 원, 오만 원 못 받겠어요.
저,
받죠. 세네 개만 해도.
그치, 부천 나가면 기본 사, 오만 원이죠.
응. 어저께 오신 분은 칠십칠 세 어르신인데 다, 다마스로 하루 이십오만 원 찍어요.
예.
항상 찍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. 노하우가 좀 있고 출퇴근 시간 좀 그, 그런 노하우가 있어야죠. 중간에 보다 나가시면 삐찌꼬얌.
가끔 유튜브 이렇게 보면서 그동안 이렇게 보고 하는데 <laughs> 항상 뭐 열심히 하시니까 사장님이.
<laughs> 네, 네. 요즘에 저희도 힘들어요. 경기가 많이 안 좋아서 차 이제 매입을 하면 판매가 돼야 되는데
아, 그렇죠, 요새.
정 판매가 안 돼요.
아, 차가.
운송업이 너무 안 좋으니까 다 판매하는 사람만 오고 차들이 다 묶여 있어요. 넘버 거래량도 많이 줄었어요. 엄청 많이
그래요? 원래 조금 요즘에 줄긴 하는 시기 아니에요?
줄죠. 줄어, 줄었다가 연초에 반짝해서 올라가죠. 봄 전에. 사장님 만약에 할 것 같으면 중간중간에 시세 물어보다가 봄 지나서 하면 그나마. 근데 그때는 뭐, 뭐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르니까 일단 알겠습니다. 자, 차가 또 막힐 것 같은데 부지런히 또 회사에 복귀해 보겠습니다. 영상 이거 보는 거와 같이 지금 이제 직장을 다니셔. 이분은 딱 그거야, 하나야. 마지막 디젤 모델이니까 딱 일 년 전에 단종되기 전에 딱 디젤 차를 원해서 엘피지는 별로라 그래서 그래서 사놨다가 넘버를 달아놨는데 다 이제 퇴사를 하고 고용보험 이제 문제가 생겨서 중간에 신청하기 전에 사업자를 폐기하면 된다 그래서 허가권하고 넘버를 파신 거야. 차는 그대로 놔뒀다가 내년 봄에 다시 시작하는 거지. 요런 영상이었습니다, 여러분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